최고 권력자의 직무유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누군지 아마 이해할 겁니다. 지금 모든 언론 신문에 난리 났습니다. 한겨레 신문에서까지 이번에 청해부대 사건에 관련해서는 아주 정부를 신랄하게 비판할 정도로 원래 친여, 친정부 성향이 우리 한겨레 신문인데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가 백신을 접종할 때 군대도 했습니다. 제일 먼저 군대도 군인들도 백신 접종을 일반 사람들보다 먼저 했는데, 자, 우리 국내에 있는 군인도 중요하지만 또 군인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예비역들까지 다 받아서 백신 놔준 거 아시죠, 여러분? 우리나라 예비역 군인들까지 다 그 백신을 맞으라고 신청하라 해서 다 맞았습니다. 다 신청을 했고요. 그러면 전방에 나가서 지금 청해부대는 전쟁하러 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 말이 틀리나요? 청해부대는 전쟁을 하러 나갔습니다. 전선에 나가 있는 부대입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싸움하러 나간 병사들에게 놔줘야죠. 야, 난 도대체 이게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도대체 이런 일이 벌어질까? 문재인 대통령이 도대체 뭘 하고 있었고 국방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을까? 왜 예비역 군인들까지 백신을 놔주는 동안 전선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 청해부대, 아니 그 해적들과 싸우고 우리 배들을 무사히 우리나라로 인도하고 안전하게 올 수 있게끔 지키는 역할, 지금 전쟁을 한다면 바로 전선이라고 한다면 해적들과 싸우는 이 청해부대 해군 함정을 둘 수가 있는데, 여기에 나가 있는 병사들, 또 해외 파병 나간 병사들 많지 않습니까? 이 청해부대뿐만 아니라 이 병사들부터 우선적으로 놔주는 것은 그것은 당연지사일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 가지고 청해부대에서만 82명이 확진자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또 중증 환자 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산소통도 없어 가지고 거기서 해당 그 병원에 입원했는데 아프리카 나라의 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치료가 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무슨 비행기 두 대를 보내가지고 뭐 호들갑을 떨고 뭐 마치 더 선심이나 쓰듯이 수송기를 두 대 보내고 교체하고, 야, 참 정말. 그럼 지금까지 뭘 하고 있다가 병이 다 걸린 다음에 부상을 당했을 때 치료, 부상되기 전에 예방접종을 해줘야지. 이제 와서 부상을 다 당하고 나가서 죽게 된 다음에 우린 소환해가지고 치료해주겠다고 하는 이 정부. 여러분, 이건 최고 권력자, 이 최군수, 우리나라 이 국방부 통수권자, 국군 최고 통수권자라는 대통령의 이건 직무유기, 이건 고소해야 됩니다. 고소, 고발. 그렇게 대통령이 해외 나가 있는 병사들을 모른 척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병이 80명 이상. 야, 참 정말 82명의 양성 환자가 생기고 여기는 중증 환자까지 생기고 이제 와서 호들갑 떨고 마치도 선심이나 쓰듯이 마치도 관심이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는지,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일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항상 입만 열면 북한에 방역물자 보내주고 뭐죠? 이 백신 보내주겠다고 떠들어대는 이 문재인 대통령, 통일부 장관, 항상 우리 국민들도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있고 정말 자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단 한 명의 억울하게 죽는 사람도 없겠다고 했던 문재인 대통령, 한 사람은 고자하고 벌써부터 문재인 대통령이 수십 수백 명이 죽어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자살하고 가족끼리 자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과 한마디 하지 않는 이 문재인 대통령, 통일부 장관이라는 사람은 북한의 식량 주저할 이유가 없다고 식량 지원 주저하지 않고 지금 당장 주겠다고 하는 이 통일부 장관이나 이 문재인 대통령이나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이고 어느 나라 장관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병사들, 최고 통수권자로서, 국군 통수권자로서 자기 병사들이, 자기 아들, 딸과 같은 병사들이 저 먼 곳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거기는 백신을 제일 먼저 보내줘야 되는데 모두가 이제는 코로나19에 확진이 돼서 중상자가 돼서 유중상자가 되어 돌아오는, 야, 이거 직무유기, 대통령 직무유기입니다. 아까도 제가 탈북민들 보내고 한국에 살려왔던 청년 2명을 머리까지 이 눈까지 토매고 포승줄로 보낸 것도 대통령 직무유기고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났는데 그것도 그런데 하물며 자기 병사들의 최전방에 나가 싸우는 병사들의 그 백신 먼저 주지 않고 여기에는 예비역 군인들도 놔주면서 백신을 놔주지 않았다는 것. 이거 누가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책임지는 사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서욱 국방장관 된 다음에 군내에서 지금 별의별 비리가 다 터지고 별의별 사건들이 다 터지고 있는데 이미 사표 내고도 10번도 더 내야 될 사람이 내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정부의 꼴입니다. 꼬라지 좀 보세요. 도대체 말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정권 교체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용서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이런 대통령 어떻게 용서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한때 백신을 맞으면서 그것도 처음에 백신을 맞은 게 아니라 마치 다 백신 어느 정도 사람 간부들 위험하지 않다고 다른 사람들이 다 맞을 때 자기도 위험하지 않다고 맞으면서 뒤에 숨겨놨다가 뭐 숨겨놨다 다른 걸 맞았는지 진짜 맞았는지 모르지만 갔다가 맞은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고 미국 간다면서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8주에 있다가 맞으라고 하는데 지금 기간이 8주입니다. 저도 아스트라제네카 맞았지만 8주 있다가 이제 2차 접종을 하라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미국에 간다면서 21일 만에 맞은 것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고 화이자는 21일 3주 있다 맞지만 아스트라제네카는 8주 있다 맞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규정입니다. WHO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질병관리청 조은경 본부장도 아스트라제네카 맞은 사람은 8주, 7주에서 8주 있다 맞으라고 해서 지금 다 8주를 기다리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미국의 이 바이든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먼저 맞아야 된다고 하면서 21일 만에 맞았다고 합니다. 21일 정도 있다가 3주 있다 맞았는데 그러면 3주 있다 아스트라제네카 맞아도 괜찮으면 우리 1차 맞은 사람 3주 있다 다 맞으라고 해야죠. 그럼. 그게 정상 아닙니까 여러분? 대통령은 3주 있다 맞아도 되고 우리 일반 서민들은 3주 있다 맞으면 안 되나요? 그래서 의심을 받는 겁니다. 당신은 화이자를 맞았냐? 아니면 왜 간호사가 보이지 않게 뒤쪽으로 갔다가 맞아서 화이자 맞았다 아스트라 맞았다 말이 많았지만 이렇게 3주 만에 다시 아스트라제네카 맞았다는 사람이 3주 만에 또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미국에 갔다고 해서 의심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그래도 된다면 그것도 괜찮다면 또 면역력이 형성이 된다면 모든 국민들을 3주 있다 다 맞으라고 해야죠. 자, 참 정말 이것뿐이 아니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자, 우리 자영업자, 저도 자영업자지만 저도 이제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서 1년 한 4개월 문을 닫았다. 겨우 이제 백신들 맞고 좋아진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휴가는 마음 놓고 나가서 휴가할 수 있도록 휴가를 보내고 즐겁게 가족들과 놀 수 있도록 아스트라제네카든 무슨 백신 한 30% 다 맞아서 이제는 괜찮다고 이래놓고 며칠 지나지 않아 대유행이 또 오고 4차 확산이 왔지 않습니까? 제4차 팬데믹이 오고 그러니까 이제 식당 자영업자들하고 또 문 닫으라고 하고 6시 이전에는 4명이 괜찮고 6시 이후에는 2명 이상 모이지 말라고 하고 6시 이전에는 4명 모여도 확진 안 되고 6시 이후에는 바이러스가 저녁에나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영업자만 다 죽이고 이번에 자영업자들이 승용차를 몰고 시위하니까 경찰이 지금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
8,000명에서 1만 명이 모였던 민노총 사람들이 했는데 난 수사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눈치를 보고 제대로 말 한마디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뭐 행정명령 내렸다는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뭐 이 뭐죠? 이 확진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검사 받으라고 행정명령 내렸다고 하고, 자영업자들이 정말 살기 힘들어서 이건 죽지 않으면 사느냐 이 판가름, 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자동차로라도 시위한 거는 수사를 시작해서 그걸 추적 수사를 한다고 하고, 이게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자기 사람들만 끼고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에만 대통령 하겠다는 이 위험한 대통령이 바로 문재인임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을 겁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의 이 실책을 이야기하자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탈원전 뭐 이거 다 그만두고라도 지금 전기가 지금 잘못하다간 종전 사태가 벌어지고 전기가 모자라서 뭐죠? 그 최악의 사태가 온다고 지금 난리인데, 이제 더위 시작도 안 하고 이제 7월 말 8월 초가 최고의 더위가 하고 40도, 45도까지 올라가면 전기가 끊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한 자릿수까지 내려갔을 정도에 아찔한 상황까지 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폭발되거든요. 그때 전기를 끄지 않으면. 그러면 종전 사태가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이건 대통령의 직무유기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을 안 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안 하고 국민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병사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치료해 줄 수 있는 백신이 있는데도 놔주지 않았다는 것은 대통령의 직무유기로밖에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 용서받지 못합니다. 이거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용서받아도 안 되고 용서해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어떤 분들은 저희가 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잘하면 저도 칭찬하죠. 왜 비판을 하겠습니까? 잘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비판을 하죠. 그리고 저는 이 방송에서 북한 방송 쪽에만 많이 치우치려고 하지만 하도 답답해가지고 이번 그 청해부대 병사들 82명이 확진자가 생겨서 비행기에 실려오는 걸 보면서 어떻게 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사과 한마디도 하지 않냐고. 그렇게 하고는 최고군 통수권자로서 사과를 해야죠. 사표를 내든지. 이 소욱 장관도 마찬가지고 이 소욱 장관, 국방부 장관 시절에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터졌습니까? 책임을 안 집니다. 이 사람들. 다 남의 탓으로 돌리고 100% 소욱 장관이 책임을 져야죠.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전선에서 나가 싸우는 병사들에게 약을 안 줬다는 건 또 이거는 용서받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이건 대통령의 직무유기뿐만 아니라 소욱 장관, 국방부 장관의 직무유기도 된다는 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시청자 팬 여러분들 그리고